안녕하세요. 제주도의 천운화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선생님, 이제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 삼재 마지막 시간 원숭이띠 분들에 대해서 좀 알려주세요.
하, 마음이 또 무겁습니다.
왜요?
아니, 올해면 괜찮겠지. 이십이 년도만 지나면 임인년만 어, 징글, 징글징글해. 어, 징글징글해. 어, 그래서 넘기면 괜찮겠지 하셨던 분들 안타깝네요. 자, 삼재라는 것은요, 세 가지의 재난이에요. 세 가지의 재난. 나에게 올 수 있는, 우리 집안에 올 수 있는. 어, 그런데 세 가지 중에 상문이 낄 수가 있고, 또 사고수가 이루어지고, 몸수전이 안 좋아질 수가 있고, 또 재난에 의해서, 기후에 대한 재난에 의해서 내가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걸 모두가 가지고 있더라. 내 토끼 해가 들어오잖아요. 계묘년. 이렇게 들어오는데, 아, 화이팅 하셔야 돼요. 어, 힘들수록. 어, 열아홉. 갑신생이죠. 이제 스무 살이 돼요. 후회할 겁니다. 뭐라고? 어, 작년에 열심히 할걸. 어, 아홉 수 코에 걸려서 너무 힘들었다고 하면 반성을 하셔야 돼. 미안한 소리지만. <laughs> 반성. 이거 콧방귀는 아니에요. 그래서 좀, 어, 철없이 행동을 했었다. 그리고 문서 준비하세요. 예? 문서. 그리고 내가, 어, 나는 아까 문서를 받기 때문에 문서 준비하는 건데, 내가 작년에, 그러니까 아홉 수에 열아홉 대 내가 내 몸을 혹사를 시켰으면 나는 올해에는 움직일 수가 없겠다 라는 게 비춰지거든. 어, 왜 끓는다. 꽃에 벌이 따라야 되잖아. 근데 안 좋은 기운들이 많이 따랐거든요. 따라서 이상한 것도 하고 막 이래. 막 이상한 것도 하고 막 이랬대. 어, 근데 이거를 어, 반성하시고 잘 넘기셔야 몸수전이 괜찮습니다. 자, 임신생입니다. 삼십일 세죠. 이제 이 세가 되네요. 자, 변화의 운기가 들어오는데 작년에 투자했던 부분들이 하락세야. 어? 투기성이 좀 심하거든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내가 투자해서 벌려야 된다. 이, 벌려야 된다. 내가 투자에 대해서 벌려야 된다 하는 것들이, 어, 금전. 어, 작년에는 괜찮았어. 어, 이십이 년도에는 와, 막 드리고 대출 받아서 막, 예, 했어. 근데, 어, 계묘년에는 힘들어져요. 그래서 조금 주춤세가 생길 것이다. 이, 주춤세, 주춤세가 생길 것이다. 자, 투자 부분이 나와요. 투자. 그래서 너무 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슬슬 가세요. 슬슬. 응. 잃는다 하더라도 그래야지만이 괜찮거든. 너무 큰 욕심 부리면 안 돼요. 큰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 그래야지만이 돈이 따르고 어, 굉장히 돈에 대한 애착이 생기실 거, 있을 거예요. 뭔가를 만들어내야 되거든. 응? 뭔가를 만들어내야 돼서 막 돈에 대한 애착이 많단 말이죠. 너무 욕심 부리지 마세요. 금전 따르니까. 더 크게 분다. 막 더 크게 가져와야 되겠다. 하지 마셔. 예? 어, 너무 하면 안 돼. 내가 그랬잖아요. 벌린다고 그랬어. 벌린다. 자꾸 들어온다 했거든. 근데 욕심 부려서 어, 내 주머니에서 자꾸 투자. 주머니에서 나가는 건 투자야. 여기에서 얘기하는 건. 여기에서 얘기하는 건. 근데 어, 자꾸 나가다 보면 안 좋아요. 예, 투자. 투자 부분들. 어, 조금 소소하게 하시는 게 좋아. 하지 말라는 건 아니거든. 하지 말라는 건 아닌데 어, 너무 크게 벌리지 마세요. 사십삼 세 경신생입니다. 경신생. 이십이 년도에 뭔가를 시작을 하고 문서가 안 나왔던 부분들이 나온다 하거든요. 경신. 상반기 때, 어, 상반기 때 사고수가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조심을 하셔야 돼요. 내가 사업을 진행을 하는데 내가 사고가 생긴다고 그랬어. 누구 때문에 막 이럴 수가 있어요. 또는 나로 인해서 주변이 힘들어지고, 어, 기운들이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사업은 늘리지 마세요. 사업은 늘리지 마세요. 그리고, 어, 순간 들어오는 건데요. 자, 자, 이거는 무속적인 얘기를 해볼게요. 자, 사십삼 세. 주변에서 막 들쑥날쑥 해가지고 이렇게 보러 다녔어. 신점을 보러 갔어. 근데 신 받아야 돼 하시는 분들 있죠? 어, 신 받아야 돼 하셨던 분, 그런 말을 들어, 혹시나 혹여나 들어봤다. 또는 어, 조상이 흔들렸어, 많이 힘들어, 막 이렇게 하신 분들 있죠? 이분들, 어, 조금 정리를 하셔서, 아, 원래는 이렇게 넘어가셔야 돼. 이렇게 하고 넘어가셔야 돼. 이게 신가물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비는 할머니, 대신 할머니, 점상의 할머니, 빌어주는 할머니. 어, 칠성을 관장하시고 이렇게 하거든요. 이건 조상이고. 그래서 조상과 이렇게 조상의 어, 어떤 자리를 잡아준다든지 정리를 해준다든지 이런 부분들. 음, 나는 가면 맨날 뭐 풀어달래. 헐겨드리지 마셔. 응? 쌍수입니다. 쌍수에 악삼재가 들어오고 어, 별로 좋지를 못하시거든. 그러니까 정말 피해가려고 해도 피해갈 수 없다. 자, 칼날이 날아오고 있어. 피해야죠. 피해갈 수가 없어요.
피해갈 수가 없더라 하시니까 어, 꼭 그거는 방편을 하셔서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십삼 년 이십, 어제 오십육 세가 됩니다. 무신생들 음, 다 정리가, 어, 정리가 됐다. 모르겠어요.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점만 찍어져 버려요. 이렇게 점.
음.
점 찍어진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자, 어, 뜬다. 자리를 뜬다. 자리 이동이 있다 하셨던 분들 있죠. 어, 그리고 불화가 생기고 믿었던 사람한테 불화가 생기고 진짜 마음에 불을 지르고 화가 치밀고 진짜 음, 보이지 않는 칼을 들고 살았다. 마음속에 칼을 지르고 산다 하시는 분들 조금만 자중하시고요. 좋은 날 있을 거니까. 자, 문서에 대한 변화가 생기고요. 문서에 대한 변화. 그래서 확정 지어진다. 확정. 내가 어디에다가 뭐, 어? 안 좋은 걸로 해서 걸리고 뭐 하고 하는 것들이 확정이 지어진다. 근데 내가 어, 써야 될 게 많아요. 그래서 내가 써야 될 것이다 라는 것은 내가 문서에 작성을 하거나 내가 그것을 가져와야 되거나 좀 이런 것들이 생기거든요. 가져와야 되는 거. 근데 어, 문서에는 변화가 생기고 내 자리는 뜬다, 떠야 된다, 이동해야 된다. 그래서 역마가 자꾸 들이치는, 음, 기복이 생기는. 그래서 어, 음력 삼월. 아유, 이렇게 친절할 수가. 할머니 딱 보여주시네. 음력 삼월, 어, 나에게 확정된 문서가 들어올 거다. 이, 뭐, 문서를 받아야 되시는 분들, 음력 삼월에는 들어오신대요. 어, 그리고, 어, 혹시라도 내가, 어, 모든 걸 다 정리를 했어. 자, 칠월달. 음력 칠월입니다. 음력 칠월. 조심하세요. 예, 조심을 하시는 게 좋아요. 어, 또 뭔가가 헤어짐이 또 생긴다고 그랬어. 중복이 걸릴 수가 있거든요. 오십오 세 전체적으로 일월달, 음력 일월달, 정월달이죠. 정월달에 피 보시면, 피 보시면 안 돼. 어디 내가 보고 싶어 보나. 그러나 항상 다칠 수 있는 부분이 생기거든요. 정월달에는 피를 보지 마세요. 어, 내가 그 쉽게 어, 난 괜찮은데 삼재라도 하시는 분이 있을 거야. 그런데 어, 역마가 돈다 했죠. 그래서 내가 기복이 심해서 움직인다 했잖아요. 그래서 어, 뭐 성형을 한다든지 찢지 않아도 되는 부분이 찢어지든지 오진이 나오고 칼을, 칼, 자꾸 칼 얘기가 나와.
음.
어, 마음의 칼. 그것이 겉으로는 내 몸을 찢거나 피를 볼 수가 있다고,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일월 달만 피해.
칠월 달하고. 아셨지? 일월 달하고 칠월 달은 꼭 피하세요. 자, 육십칠 세 병신생입니다. 자, 몸에 사고가 생긴다고 그랬어요. 어, 몸에 사고. 몸에 사고라고 하는 것은 어, 몸수전을 얘기를 하는 것인데, 자, 내가 약발이 잘 받고, 어, 잘 받고, 뭔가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 강제적임이 있다. 강제적인. 음, 강제적인. 그래서, 어, 그런 사고수를 좀 막으시는 게 좋은데, 뭐 어떤 강, 강제적이냐. 뒤에서 받아버려. 어쩔 수 없이 들어가야 되잖아, 병원에. 갇히는 수. 사고수를 얘기했거든. 사고가 나면 몸이 안 좋아질 수가 있어. 금전으로도 물론 나가겠지만은 금전은 둘째치고 몸 수준이 안 좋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어, 또 한 가지 또 몸 수준이 안 좋아진다 하는데 이렇게 오방점사에서 나오는 게 있는데 이거 뽑으라고 해서 뽑는 거거든요. 뭐 안 뽑았다고 해서 안, 뭐 아니까 이게 이거는 어, 뽑으라 해서 뽑는 건데, 자, 어, 내가 사업에 사업에 관해서 또는 내 집안에 관해서 문서를 받을 게 있다. 또는 문서를 작성을 해야 된다. 법원에 가야 된다. 법무사에 가야 된다. 변호사를 사야 된다. 뭐 이혼수에 걸렸다. 뭐 헤어지고 결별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자, 요분들 어, 문서 잘 작성하세요. 썼던 것도 다시 바로 보라 그러거든. 썼던 것도 다시 보고 검증받고 또 받으셔야 돼. 몰라, 이렇게 어, 문서에 탈이 생겼다라고 얘기를 해요. 미리 들어온 문서가 탈을 잡혀서 와, 어, 뭐 가지 않아도 되는 그 거리를 왔다 갔다 하셔야 된다라고 얘기가 나와요. 자, 원숭이띠에 대해서 이천이십삼 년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참, 어쨌든 내가 역동적인 변화에 대해서 너무 타지 마시고 내가 갈 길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프지 말으시고, 어, 사고야 들어올 수 있는 사고는 어쩔 수 없지만, 어, 피해갈 수 있으면 피해가셨으면 좋겠으나 내가 닥쳐야 된다 그러면 무덤덤하게 받아들이시고 이렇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제주도에서 언제나 우리 삼재 여러분들 특히나 원숭이 많이 빌겠습니다. 원숭이띠 분들 건강하시라고 자금 휘말리지 마시라고 빌겠으니까, 어, 우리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시고 건강하세요. 제주도의 천운하였습니다.